리서치 보고서의 핵심만 요약해 전해드리는 리서치 하이라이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자동차 유월 글로벌 판매 부품사까지 확산될 실적 호조입니다. 유월 현대차의 글로벌 도매 판매는 총 삼십사만 천 대로 지난달 대비 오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화물 연대의 파업으로 판매가 약 만 대 정도 감소했으나 이는 칠월에 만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아는 지난달 대비 십 점 이 퍼센트 늘어난 이십오만 구천 대를 판매했습니다. 기아 역시 파업 영향으로 약 오천 대 정도 판매 차질이 있었으나 작년 팔월 이후 처음으로 전년 동월 대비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반도체 부족 현상이 완화되고 있는 가운데 현대차와 기아 모두 유월 생산은 지난달 대비 이만 대 증가 추세라고 밝혔습니다. 하반기 미국의 자동차 소비 둔화 우려가 있으나 딜러 재고와 인센티브 감소, 그리고 중고차 가격의 강세를 감안할 때 신차 수요가 둔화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중고차 가격이 의미 있는 수준으로 하락해야 신차 수요는 낮아질 것으로 전망합니다. 한편 유월 미국 자동차 업계의 평균 인센티브는 천백팔십육 달러로 감소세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현대차와 기아의 인센티브는 각각 오백사십삼 달러 및 육백이십팔 달러로 업계 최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에도 불구하고 회복되는 가동률과 판매 모델의 믹스 향상, 원화 약세 영향으로 완성차 업체는 양호한 이 분기 실적이 기대됩니다. 또한 이 같은 이 분기 실적 호조세는 부품사까지 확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